참 놀라운 것은 오늘은 소에 관한 말씀입니다. 소는 농경사에서 매우 중요한 자산이죠. 또 경제적인 수단이고, 더 나아가서 소는 재산 축적이나 식량을 제공하는 중요한 수단이었습니다. 소로 운송을 하고, 오늘 우리로 따지면 자동차와 똑같은 역할을 소가 했습니다. 경작을 할 때도 트랙터 역할을 소가 한 거죠. 소가 쟁기질을 해야 농업을 할 수 있었고, 그러니까 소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농경사에서는 아주 인간의 삶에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이 소에 관한 율법을 주셨다는 게 정말로 놀랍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가끔 깜짝 놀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매우 구체적이라는 거죠. 우리의 삶에 일상에 꼭 필요한 것들을 잘 우리에게 인도하고 알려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우리의 삶이 풍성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소와 관련된 규정 중에 이제 몇 가지 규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소가 사람을 받을 경우 그 소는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그 소고기 먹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소가 그냥 소가 아니고 이제 오늘 우리로 따지면 미친 소죠. 미친 소가 있는데 이 미친 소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미친 말도 있고 미친 소도 있고 미친 망아지도 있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미친 가축이 하나 있는데 이 가축에 대해서 경고를 좀 받았어요. 주변 사람들이 아, 그 소가 좀 이상하다 그랬는데 주인이 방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 소 때문에 사람이 죽었어요. 그러면 주인도 죽어야 돼요. 아주 무섭죠, 법이. 요즘 그 개를 키우는 경우가 있는데 큰 개가 사람을 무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을 물어서 죽으면 주인이 어떻게 될까요? 죽어야 돼요. 아주 무서운 법이죠. 그런데 여기에 세부 규칙이 하나 있어요. 만약에 피해자 가족들이 그 주인이 죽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일정한 보상금을 요구하면 그 보상금을 물려주면 그 주인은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부 규칙까지 자세히 잘 만들었어요. 또 하나, 이 소가 종을 죽인 경우 있지 않겠습니까? 노예를 죽이는 경우 어떻게 되냐? 그럴 경우에는 주인에게 은 30세겔을 물려줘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몇 세겔에 팔렸어요? 은 30세겔에 팔렸어요. 그러니까 소가 노예를 죽인 몸값, 그 몸값에 해당되는 그 몸값 정도로 예수님이 팔린 거죠. 예수님은 그렇게 해서 우리를 위해서 생명의 주가 되셨습니다. 한번 이 부분은 우리가 두고두고 깊이 묵상해 볼 좋은 말씀입니다. 어떤 소가 있는데 소가 빠졌어요. 근데 원수 집안의 소예요. 이 빠진 소 구해줘요, 안 구해줘요? 구해주라는 거죠. 원수 집안의 소일지라도 이 소를 구해주고 그 원수에게 돌려보내줘라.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소가 소를 죽이면 어떻게 될까요? 사나운 소라서 소가 소를 죽였어요. 그러면 이 소는 어떻게 해요? 맞아요. 죽어야 돼요. 그리고 소를 절반으로 나눠요. 그래서 아니면 이 소를 팔아서 그 소의 반값을 공평하게 나누어야 돼요. 어쨌든 이 소에 관한 규정들이 참 세부적이라는 것에 놀랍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소에 대해서 세부적인 규정을 두셨을까요? 독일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소가 없으면 구유가 깨끗해요. 그런데 소가 있으면 구유가 더러워져요. 뒤치다꺼리 해야 될 일이 참 많아요. 소를 안 키우면 이런 세부적인 규정을 지켜도 돼요? 안 지켜도 돼요? 안 지켜도 돼요. 그런데 소를 키우면 이런 복잡한 법들을 지키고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소를 안 키울 수는 없어요. 왜요? 인간에게 노동은 중요하니까요. 인간에게 살아가는 과정은 중요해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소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매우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아, 세상에 법이 왜 이리 많아? 법 참 귀찮다. 지키기 귀찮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귀찮은 법 왜 존재해요? 우리의 삶을 위해서 존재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존하기 위해서 많은 법들을 주셨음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율법 또한 우리를 귀찮게 하려고 주신 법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고 우리의 삶이 아름답고 가치가 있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율법을 주신 줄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은혜 속에서 깊은 은혜를 열매를 얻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소가 없으면 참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소가 있어야 우리의 삶이 많은 열매로 또 아이들도 키우고 또 우리가 먹고 입기도 하고, 농사에 가장 중요한 것이 소입니다. 소가 없으면 되는 일이 없겠죠. 또 이와 똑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법을 주시고 율법을 주신 이유들은 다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먹고 살고 또 생존하는 데 필요한 법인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 이 법들을 잘 지켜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어가면서 오늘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좀 깊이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묵상할 수 있도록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이고요. 두 번째, 저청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이 믿음의 길에서 믿음이 깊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지금 확산되고 있는 과정에 있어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잘 잡힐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백신을 지금 잘 맞고 있는데 전 국민이 백신을 잘 맞을 수 있도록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저청중앙교회 건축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다섯 번째로 성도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5월 가정의 달인데 가정의 달의 은혜가 풍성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